면 아야소피아 바로. 라야 Merhaba. 안녕하세요. 한국말 왜 이렇게 잘? 안녕하세요. 아,
라면.
딱. <laughs> 안녕하세요, 갈비입니다. 오전 일곱 시 사십구 분입니다. 와, 여기 지금 터키가 이제 이슬람 국가인데 이제 기도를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 한대요. 근데 아침부터 기도를 하거든요. 기도하시는 소리 때문에 어, 잠을 못 잤습니다. 지금 일찍 일어났어요. 좀 이스탄불의 아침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튀르키예 이스탄불의 아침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집이 나올 때 조금 무서워요. 보면은 약간 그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이제 구시가지입니다. 이스탄불 오시면 구시가지, 신시가지, 그 다음에 아시아지구 뭐 해가지고 세 군데 정도 돌아다니시는데 저는 지금 구시가지에 있습니다. 와, 언덕배기. 에이, merhaba. 아니, 기아 봉고가 잘 팔리나 봐요. 진짜 많이 보입니다, 기아 봉고차. 와, 완전 이국적인 길. 약간 게임에 들어와 있는 페르시안 뭐 이런 게임 있잖아요. 그런 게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와, 이 빵이 아침마다 파는데 뭔지를 모르겠네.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애기야. 뭐 뭐야, 이거 빵이 엄청 따뜻한데? 약간 음 그냥 크루아상 맛인데 위에가 엄청 딱딱해요. 바삭하다고 해야 되나? 음, 이거 맛있다.
Hello, merhaba. 아니, 터키 사람들이 좀 친절한 건 있는 것 같아요. 아야소피아하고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아야소피아가 뭐 성스러운 지혜라는 뜻이고, 정교회에서 아마 천 년 정도 이제 사용을 했다가 이제 이슬람 사원으로 쓰여진, 술탄 메흐메트 이 세가 그 기독교적인 것을 음, 그 디자인이 예쁘다 그래서 파괴하지 말라 그랬대요. 그래서 기독교와 이슬람의 두 종교의 흔적이 약간 공존하는 그런 곳이랍니다. 근데 보면은 제가 이런 약간 유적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바로 이게 아야소피아입니다. 이쪽으로 오면은 가이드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한국 가이드도 있고 뭐 외국 가이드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오전에 이제 코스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아야소피아하고 술탄 에르마의 모스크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들어가려는 줄인가 본데. 와, 나는 시간 많아서 저는 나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소피아 바로 반대편에 바로 술탄 아흐멧 모스크가 있습니다. 블루 모스크라고 불리는. 진짜 크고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성당이나 유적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별로 그런 거에 별 관심이 없는데도 보면 그냥 웅장함에 압도돼요. 와, 대박이다 진짜. 너무 의성어를 와만 해서 죄송한데 진짜 와밖에 안 나와요. 대박이다 진짜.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와, 이거 어떻게 지었냐 이거. 이슬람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수니파, 시아파 뭐 해가지고 그냥 뭐 그런 거 떠나서 잘 모릅니다. 잘 모르지만 종교적인 사원으로 보면 와, 근데 진짜 압도되는 규모긴 해요. 여기는 복장 규정이 있어서 이제 보시면 반바지 안 되고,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에 나시나 이제 치마 안 됩니다. 긴 치마에다가 히잡 이렇게 머리를 다 가려야 돼요. 와, 이거 웅장함 어떡하냐 이거. 뭐 내부까지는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구글 사진으로 오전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라 그래가지고 옛날 고대 전차 경기장이 있었던 곳이랍니다. 와, 보시면 진짜 가이드 많죠?
이제 오벨리스크라는 저 기둥인데, 저 기둥이 고대 이집트의 뭐 태양의 신? 태양신, 뭐 태양신앙의 상징으로 세워진 기념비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히포드롬 광장이 뭐 벤허의 전차, 전차 경주 장면의 배경이 된 곳이래요. 아마 오시면 이스탄불의 뭐 아침 풍경이 이렇다는 것을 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야소피아나 술탄 아흐멧 모스크는 진짜 볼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오늘도 영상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요?
아, K-드라마.
진짜?
아, 네, 진짜. <laughs>
한국말 잘하네.
잘, 잘 지냈어요?
네, I'm good.
아, you have your Instagram I D?
아, yeah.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I'm not from Turkey.
You're
I'm uh, I'm from Iran, but I live in Istanbul.
아, 제가 스타벅스에서 편집하고 있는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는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또 말을 걸어줘서 또 친구가 됐는데 그 친구가 탁심광장을 소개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탁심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Let's go! 어, 안녕하세요.
아, 미안해, 미안해.
Merhaba, merhaba.
I'm not Turkey.
어?
Iran.
어, I know, I know, I know.
네.
Hello, hello.
아, 미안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Korean food or 아, uh, Korean kimbap, tteokbokki, ramen, uh, kimbap.
진짜? Korean food? 어. Is not spicy?
아, spicy I like.
아, 진짜?
아, 네. I uh, visit Korea uh, this year.
어?
Your age?
My age? Yes.
아니,
What do you think about me?
twenty-five?
Wow.
아니?
twenty-five?
네.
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네.
와, 예쁘다.
춥다.
Why?
Bir tane. Oradan kendine ayarla. Başka bir şey var mı? Salata falan bir şey yaptın mı? Meze falan başka.
어,
오,
내 거예요?
My. Is that for me?
아, 네. Or 음.
와, 음, 맛있네. 배불러. 배불러. I go my bedroom. It, it was nice to meet you.
네.
Okay.
Nice to meet you.
Okay.
Okay.
Okay. Bye.
Tell me where where you do you live, okay? Because you you 안녕 안녕.
Oh, yeah, it's okay. Okay, bye bye. 안녕. 터키 오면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곳입니다. 선생님이 극찬한 곳이죠. 와, 냄새 봐. Right? 너무 딱 스투파 걸려있네. 여기서 드셨거든요? 여기서?